품종묘 만신창이 됐잖아요. 약 먹여서 고쳐놨더니 아침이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아침이 털이거든요. 아침이 털을 다 뽑아버렸어요. 아니, 왜 싸움을 하는지 모르겠네. 아침이가 내가 소리 나서 와봤더니 아침이가 누워있고 터키시가 위에서 공격하고 있더라고요. 참. 아침이 털이요. 여기 보면 아침이 그 색깔 있잖아요. 검정색하고. 아, 참 환장하네. 아침이 안 오는 거 아닌가 봐 걱정되네. 아, 환장하네. 홍순이도 이렇게 겁이 나갖고 이래서 오질 않는 것 같아요. 아, 선무당이 사람 잡네. 응, 아침아 괜찮아. 그냥 먹어. 아이고, 아침이야. 털을 다 뽑아놨네. 아, 믿었던 도끼한테 발등 찍혀버렸네. 저기 봐봐요. 여기 지금 제가 지금 밥 줬거든요. 저기 반짝반짝 거리죠. 지금 밥 먹고 지금 옆에 지금 왔다 갔다 하죠. 저 품종묘 터키시 만신창 고양인데요. 아침이하고 실내 급식소에서 좀 전에 한바탕 했어요. 아침이 털 뽑혔어요. 아침이가 겁이 많잖아요. 아, 서로 이게 들어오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같이 있으니까 자리 뺏기고 싶지 않는 거죠. 저렇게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도. 아침아, 많이 먹어? 아이고, 목에 털 다 뽑혔네.